안녕하세요, 미니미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탕수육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출처는 러블리미니님 출처고요. 일단은 다 준비하진 않았지만 일단 준비 준비 소개 먼저 해볼게요. 일단 종이판이랑 렛 이쑤시개, 그 다음에 탕수육 만들 거 안에 만들 게 다 들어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탕수육 담을 그릇, 그다음에 탕수육 고기, 그 다음에 파 토핑, 그 다음에 당근 토핑, 그 다음에 양파 토핑 이렇게 들어있고요. 그릇은 제가 직접 손점으로 제작한 그릇입니다. 그 다음에 레진, 그 다음에 어, 그리고 탕수육 소스를 만들어줄 물감 두 개 필요한데 황토색과 노란색, 저는 옐로우 오커하고 어, 퍼먼, 퍼머넌트 옐로우를 준비해줬어요. 음, 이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 종이판, 어, 죄송합니다. 먼저 종이판 한 장을 뜯어서 레진을 짜주세요. 레진하고 이거 두 가지 물감 다 짜고 와줄게요. 저는 그 종이가 레진을 흡수할 것도 감안해서 좀 많이 짜줬고요. 음, 이렇게 한번 보이실려나? 일단 레진을 잘 섞어줄게요. 음, 잠시만요. 치즈를 좀 내렸는데 괜찮나요? 이렇게 레진을 짜줬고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조금씩만 색깔을 맞춰가면서 해줄 건데 일단 황토색을 먼저 짜주세요. 아, 짜자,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노란색도 조금, 너무 조금인가? 그 다음에 황토 색깔 물감을 좀 많이 해줄게요.
근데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약간만 진하게. 너무 색깔을 진하게 하면 토핑들이나 탕수육 소스가 진짜 연하잖아요. 근데 그렇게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해 주신 다음에 오늘 제가 준비한 토핑들을 다 넣어주세요. 근데 이렇게 다 넣어주고 왔고요. 색깔은 진짜 한데 지금 화질이 똥이, 똥 같아서 지금 어쩔 수가 없네요. 헐, 레진 진짜 부족하다. 종이가 너무 많이 레진에 흡수했어요, 지금. 음, 그 다음에 아! 네, 죄송합니다. 네, 그래서 옆에 레진을 더 짜주었고요. 음, 색깔을 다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. 황토색을 이번엔 한 번에 좀 많이 넣었어요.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다시 섞어줄게요. 됐다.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해둔 그릇에 담아줄 건데 이렇게 차곡차곡 담아줄게요. 일단 아래 고기 먼저 좀 많이 깔고 그 다음에 위에 또 담아줄게요. 토핑이 잘 안 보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 소스도 뿌려줄게요. 레진이 좀 많네. 됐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탕수육이 완성이 됐어요. 넘치려고 그래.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초점이 안 맞춰져요. 이렇게 탕수육이 완성이 됐는데 소스가 좀 많아요. 그래서, 그래서 이렇게 탕수육이 완성됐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어, 망고 빙수 올릴 거예요. 그러면.